여러분 안녕하세요 <laughs> 유하 몰골이 많이 아니죠? 아침에 운동을 하고 집에 들어갔단 말이야 잠들었네? <laughs> 오늘 1시에 부동산 약속이 있는데 이 저희가 치킨집을 새로 오픈하려고 부동산 약속을 해는데 잠들었어요 아 진짜 속상해 미치겠네 앞에서 오늘 율리아랑 부동산 같이 보러 가기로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부동산 앞입니다 율리아가 도와준다고 하는데 이게 매너가 뭡니까? 얼마나 늦었지 알아요? 전좀 맞아야 해요 25분 늦었나 봐 아이 미친놈이지 이거 아 일단은 이가 어디냐면 루블아냐 yeah. 인터컨티넨탈 호텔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호텔 보면 여기가 이제 버스 영향인데 여기는 어, 잠깐만요. 율리아가 왔어요. h oh, sorry. o s o I really woke up just. Oh my God, it's oh, one. Oh my God, can I do? Oh my God. Yeah, I don't know why. Anyway, so k i n g Nothing. About <laughs> um, I don't know. It's like a little bit tired today. Yeah. <laughs> <laughs> 어, 진짜 유언스 프레스너? 오 마이 갓! 오, no! 나이버스 인스타그램. 오, really? 자, 지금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. 갑자기 만나가지고 그래서 아까 그 버스 정류장에서 여기 안에 들어오면 여기 큰 건물이 있는데 보르자 여기에 아마 뭔가 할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. 그럼 이따가 가서 켤게요 네, 갈게요 네, 갈게요 레몬 파이 준비 됐어요? 레몬? 레몬 파이 오케이 네, 2 오케이 안녕 이 카페인가? 살려고 하는요 아, 이 카페! 아~~ 여기가 일단은 첫 번째 카페래요 우리가 ah, mm -hmm. 아, 여기 로케 있는 곳이 있어요 네 아~~ 어, 내가 생각해도 완전 치킨집이 여기서 해도 되겠다 어? 막 가슴이 설렌다 하고 싶고 그래 a 이거 리 아아 율리는 한국어를 할줄알아고아니요 잘하긴 하고 싶은데 요즘에 음. 중국어 많이 공부하고 음. 있어서 어. 방문했었는아그래 응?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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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응했어요 어. 거의 안어요 그냥 드라마 보고 어, 선생님이랑 얘기하고 그냥 거, 이렇게 갑자기 사장님 그러니까 어색하네 하하하하하하. <laughs> 이 <laughs> <다, 웃음> <다, 웃음> <다, 웃음> 뭐예요? <laughs> What is? You c a l l e us J. 내가 봐서 알겠지만 한국말 엄청 잘합니다. 내가 지금 순간적으로 오다가 한국말로 얘기하는 거다 알아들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여기 보면은 아, 인테리어 근데 너무 잘돼 있다. 우리밖에 있었나 보다. 아무튼 그래서 가게가 나오긴 나온 거예요. 음. 보면은 없을 것 같기도 해. 네, 사장님 이또 <laughs> 뭐, 치우지도 않고 또 있는 거 보니까. 음. 되게 가게가 예뻐요. 응. 음식나왔어요사장님이 아, 아 니정아무튼 레몬 케이크? 응. 커피. 커피. 사장님이 아니라서 모르는 모르는 거죠? 응. 응, 응. 장님이 근데 이게 2,200이면 좀 비싸긴 비싼데. I think is like a I h u p a, a r This one also seven hundred, and this one thousand six hundred, mm. So if we are open the restaurant, we can try a samgyeopsal in here. With mm. little bit of, of Some the small. Yeah, yeah. I think it's it's a really good location for samgyeopsal mm -hmm. or some any uh, meat something. But the smooth is <laughs> not a Korean restaurant. Mm -hmm. It's like it seems like a cafe bar. 일단은 내가 봤을 때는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위치는 되게 좋은데 엄청 깨끗해요. 근데 여기다가 뭐를 하기에는 그렇고 치맥을 해야 될것 같긴 한데 점심 장사를 해야 되거든. 그래서 그게 좀 문제네. 점심 장사를 하고 여기 오피스 조리다 보니까 점심 장사가 괜찮은 거거든. KSF 로 넣으면 되나? k s f 차에 버블티를 놓고 <laughs> 아무튼 좀 상의를 해봐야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가 나온 자리가 맞고. 한번 율리아랑 좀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것 같아요. 율리아가 마케팅 엄청 잘해요. 축하할게요. <laughs> 이제 두 번째 가게로 가보려고요. 네, 여기는 이렇습니다. 괜찮은 것 같아요. 계단도 있고 이런 식이긴 한데. 감사합다 <laughs> 이런 식입니다. <식이면 이제, 웃음> 바이바이. <웃음> i think if we make some fire, we need a ventilation or so but i think they don't have a ventilation system inside should check with uh, this uh, who gonna rent this place owner so if they have a ventilation, we can make a, some restaurant. But if they don't have I'm really, also, if I rent, they gave every chair on every is it included or not? I should check. Mm -hmm. But I think really it's really simple. If we have a, some small ventilation inside, mm -hmm. we are just selling of the beer mm -hmm. and the chicken. Mm -hmm. Chimek is the main dish. Mm -hmm. So I already told you, if they order one beer, one coke, any drink. We can give us three piece of the chicken somewhere. Hmm. e b o d y and make this uh enclosure. Enclosure since warm for some heating. -huh. Maybe you can have like, also out. Aha. Uh -huh. Maybe if you make some walls. Plastic curtain style o r s o m e t h i c k n I don't know. Okay. We can try. I'm going to turn. 일단은 두 번째 장소를 가봅니다. 가실게요. 여기 두 번째 집 왔는데 입문 다 갔습니다. 그래서 안을 볼 수는 없는데 어, 여기가 저기 아까 그 봤던 가게의 반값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일라나 이렇게 보이네요 반값 정도 되는데 크기는 비슷할 것 같아요 뭐 크거나 작거나 해가니고 조금 여기는 확실히 옛날 슬로베네 카페 느낌이 나네요 여기 밖에도 쓰고 여기가 유동인 가 전혀 없는 곳이에요 전혀 없어가지고 여기 어떻게 what is this is like a no it's like a what salon Some like academy like that. 근데 여기가 지금 보니까, 여기 옆에 호텔이 있기는 해. 근데, 블록 하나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느낌? 여기 호텔이야. 이게 호텔이고, 여기 보면은 큰 도로로 나가는 곳인데, 아, 여기는 조금, 어렵네. 아, 일단은, 제가 봤을 때여긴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근데, 가격이 절반 가격이어가지고, 만약에 안에 있는 집기구를 다 사용하게 해준다면, 그냥, 정말 케이 o 카페? 그것도 가능할 것 같긴 해요. 거기는, 워낙 지금 가지고 있는 고객층도 있고, 그 상태에서 새로운 거를 접목시킨다고 해야 되나? 거기, 그리고 사람이 워낙 많은 곳이고, 여기 그런 거 같지 않아가지고, 좀 고민이 되긴 하네요. 좀 이따가 고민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율리아가 오늘 도와줬어요. 유라, 율리아 오늘 엄청 기다렸어. 아 진짜. 네. 내가 늦잠 자는 바람에. 아이 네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아무튼 가게를 찾고 있습니다. 두 번째 KSF를 위해서 찾고 있는데 봐야죠. 오늘 여기까지. 바이.